중국산 짝퉁 부품을 갈아 끼워 넣었거나 배터리 성능을 조작한 중고 휴대전화입니다. 30대 남성 A 씨 등은 이런 중고 휴대전화 1만 대가량을 시중에 유통했습니다. 배터리 성능을 조작한 휴대전화는 소비자에게 인기 있는 미국의 A사가 만든 제품. 조작 여부를 몰랐던 소비자들은 황당하기만 합니다.
이게 사기일 줄은 저도 몰라가지고 원래 이런가 보다 하고 계속 썼었어요.
배터리 성능을 조작해 한 대에 13만 원에서 19만 원의 차액을 남긴 겁니다.
배터리 성능을 90% 이상으로 올리는 경우 90% 이하의 경우와 시중에 15만 원 정도의 차액이 발생하기 때문에 성능을 90% 이상인 93% 정도로 올려서 판매하였습니다.
국내 제조사가 만든 휴대전화엔 전기 충격을 줘서 액정에 검은 점이 생기게 했습니다. 이를 제조사의 책임으로 떠넘겨 액정과 덮개까지 교체받아 웃돈을 받고 팔았습니다. 이런 수법으로 3년 동안 챙긴 돈만 35억 원가량. 심지어 전현직 제조사 직원들도 이들에게 돈을 받고 무상교환이 안 되는 제품을 교환해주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일당 28명을 붙잡고 이 가운데 A 씨 등 3명을 구속했습니다. 경찰은 중고 휴대전화를 살 땐 수리비 영수증 등을 확인하는 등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찰은 비슷한 수법으로 범행을 저지른 일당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YTN 임영준입니다.